안녕하세요. 높은뜻 푸른교회 유년 1부를 담당하고 있는 임종섭 전도사입니다. 먼저 차세대 취학부서 전도사님들을 대신하여 차세대 아이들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020년 3월 첫째 주부터 온라인 예배로 전환한 지 이번 주로 1년하고도 3달가량 시간이 지났습니다. 작년에는 갑작스러운 온라인 예배 전환으로 인해 온라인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교육하는 방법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2020년을 보내고 2021년에는 절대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이 바로 아이들과의 대화입니다. 바로 이번 교사교육의 주제죠. 2021년 높은뜻 푸른교회 차세대의 관심 주제는 대화입니다. 예배의 방식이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이동했지만 우리의 대화 방식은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옮겨오지 못했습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때 아이들을 만나야지 라는 생각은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중에 현장에서가 아니라 지금 온라인에서 아이들을 만나야겠다라는 교훈을 얻게 해주었습니다. 오늘 높은뜻 푸른교회 차세대 취학부서 선생님들과 대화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에서 차세대 교사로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기 전에 먼저 설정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화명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아이디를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디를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나는 땡땡 차세대의 교사다. 선생님들께서는 어떤 교사이십니까? 혹은 어떤 교사가 되고 싶으십니까? 아이들에게 어떤 교사로 기억되기를 바라십니까? 올해 초 많은 관심을 받았던 싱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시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프로그램에서 맨 처음 오디션을 지원한 가수들이 다음과 같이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땡땡 가수다. 스스로 자신은 어떤 가수인지 소개하는 멘트를 작성합니다. 어떤 참가자는 원대한 포부를 적은 사람도 있었고 재치 있는 멘트를 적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픈 상처를 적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각자 자신을 가장 잘 표현하는 문장 또는 단어를 적어서 스스로 나는 어떤 가수다라고 소개합니다. 잠깐 강의를 멈추고 나는 어떤 교사인지 한번 적어보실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본인을 소개하는 것이니까요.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문구로 한번 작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작성하셨나요? 선생님들은 어떤 교사이십니까? 무엇이라고 작성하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강의를 모두 마치고 부서별로 함께 모임을 가질 때 스스로를 어떤 교사로 정의하셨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모두 대화명을 설정하셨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대화를 들어가야 할 텐데요. 우리가 대화명에서 설정했듯 오늘 우리는 차세대 교사로 이 대화방에 참여하였습니다. 각자 서로 다른 대화명이지만 공통적으로 우리는 차세대 교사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모였습니다. 차세대 교사로 우리가 대화하는 상대는 바로 차세대 아이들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거창하게 했나요? 오늘 제가 선생님들과 함께 생각해 볼 주제가 바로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차세대 아이들과의 대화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대화라는 주제로 아주 당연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오늘 강의를 함께 들으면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대화라는 주제에서 우리가 혹시 놓치고 있던 것은 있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대화의 사전적 정의를 바탕으로 차세대 교사로서 아이들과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국어사전에서는 대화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마주 대하여 이야기를 주고받음 또는 그 이야기. 대화는 마주 대하는 것입니다. 마주 대하는 것에 대해 우리가 가진 전제는 내 앞에 상대방이 있고 상대방 앞에 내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서 마주 대하는 것은 물리적인 의미에서 같은 장소에 함께 있다는 말과는 다른 것입니다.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서로 다른 생각을 하거나 다른 일을 한다면 물리적으로는 함께 있는 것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마주 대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대화에서 마주한다는 것은 우리가 물리적으로 함께 있다는 것에서 인격적으로 함께 있는 것으로 상태를 확장시킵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볼 마주 대하는 것은 바로 인격적인 의미에서 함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인격적으로 함께 있다는 것은 단지 한 방에 같이 있는 것 이상을 뜻합니다. 인격적으로 상대방과 함께 있는 것은 내가 상대방에게 전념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때에는 대화의 상대를 제외한 그 밖의 모든 것은 잠시 동안 내 관심의 대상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내 마음의 방향은 오로지 상대방과 상대방이 나와 나누고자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대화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것은 마주하는 것입니다. 같은 공간에 있는 것을 넘어서 인격적으로 함께하며 마주하는 것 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에서는 아이들을 직접 만나는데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상황을 겪으면서 교회 교육에 있어서 온라인 공간의 활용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우리는 실제적으로 내 앞에 있지 않지만 화면을 통해서도 서로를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엄청난 발견이죠. 물론 이전에도 영상통화나 스카이프, 줌과 같은 프로그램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일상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년과 올해 온라인을 통해서, 특히 줌과 같은 화상회의 플랫폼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마주하는 것에 대해 경험했고, 그것이 실제로 마주하는 것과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이 방법 또한 서로를 마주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 만나는 것도 동일하게 우리가 마주하는 것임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올해 3월부터 취학부서에서는 매달 첫 번째 주에 라이브 예배로 주일 오전 10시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 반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첫 번째 주에는 모든 반이 온라인에서 함께 모이고 있죠. 그리고 반별로 다르지만 더 자주 모이고 있는 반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모임을 하는 것이 처음이고 어색했기 때문에 줌으로 아이들과 반 모임을 하는 것에 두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줌으로 아이들과 대화가 가능할까? 내가 이 플랫폼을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말이죠. 그런데 3월부터 온라인 모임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거 할만한데? 이렇게라도 아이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정말 좋아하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현재 취학부서는 유년 1부와 2부, 소년 1부와 2부 이렇게 총 4개의 부서가 있고 각각 12반, 5반, 8반, 6반으로 총 31개의 반에서 269명의 학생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달에 2번 이상 모이는 반은 8반입니다. 그 외에 나머지 23개의 반은 매달 첫 번째 주에 진행하는 반 모임에서만 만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선생님들에게 한 가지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온라인 반 모임을 하는 선생님들께서는 한 달에 2번 이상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아이들과 부모님과 함께 정기적인 날짜를 정하시면 좋겠습니다. 1주차와 3주차 혹은 1, 3, 5주차, 물론 매주 하면 더 좋겠지만 선생님께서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하실 수 있는 날을 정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있어주고 필요할 때 시간을 내주는 일은 상대방에 대한 사랑과 관심의 표현입니다. 만약 우리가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고 상대방이 자신에 대한 무관심을 느끼는 순간 그 사람들에게서 우리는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우리와 대화할 마음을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차세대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19로 현장에서 만나지 못한 지 1년이 넘게 지났고 언제 다시 현장에서 만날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온라인 만남을 계속해서 미룬다면 아이들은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되고 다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더라도 다시 가까워지기 어려울 것입니다. 차세대 교사로서 아이들과 함께 있어주고 필요할 때 시간을 내어주는 일은 매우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틀림없이 선생님들께서 온라인으로 만나기에 힘쓰는 노력은 헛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먼저 아이들과 마주하기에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대화의 첫 번째 단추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차세대 아이들을 마주와 대하는 자리까지 마련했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화의 한자어, 대할 대, 말할 화라는 단어는 대답하다, 그리고 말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글자죠. 뜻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화는 일방적으로 한 사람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이 말을 하면 같은 주제로 대답을 하고 이렇게 서로 말을 주고 받는 것, 그것이 바로 대화죠. 상대방과 이야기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이야기를 해도 상대방이 전혀 알아듣지 못한다면 혼잣말과 다름이 없겠죠. 따라서 차세대 교사로 아이들과 대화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이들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학과의 신영섭 교수는 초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에 해당하는 유년기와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에 해당하는 소년기를 구분하여 연령별 발달 특징과 교육 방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먼저 유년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년기는 장기 기억이 본격적으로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장기 기억이 왕성하게 발달하는 유년기 아이들은 들은 이야기를 잘 기억하고 다시 생각해보며 흥미를 느낀다고 합니다. 이런 장기 기억은 감정적 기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의 기억과 경험 안에 강력한 감정이 함께 연결될 때 더 강력하게 장기 기억으로 저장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 시기의 아이들은 자신이 기억하는 것을 가지고 주어진 과제를 달성하고 그로 인해 얻게 되는 성취감으로 학습의 기쁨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년기에 해당하는 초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아이들에게는 성경 이야기를 긍정적이고 즐거운 감정과 함께 전달할 때 더 강하게 장기 기억에 남고 아이들에게 평생에 기억되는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된다고 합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의 기억은 감정의 기억과 함께 연결될 때 마음속에 오랫동안 기억되는데요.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통해 듣게 되는 성경 이야기는 아이들의 평생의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적당한 분량의 성경 암송, 말씀 통독, 말씀 묵상 등의 과제를 통해 효과적인 신앙교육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유년기 아이들은 직관적 사고가 강하기 때문에 진리에 대한 수용을 논리와 이해의 통로보다는 자신이 신뢰하고 따르는 권위자인 부모님과 교사들과의 관계를 통하여 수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유년기의 아이들과 좋은 관계와 신뢰를 형성한다면 더욱 효과적인 신앙교육을 기대할 수 있겠죠. 다음과 같은 활동들이 유년기의 특성에 맞는 적당한 활동들의 예시입니다. 다음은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에 해당하는 소년기입니다. 소년기의 아이들은 유년기와 선명히 구별되는 인지적인 변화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세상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의 변화입니다. 이전에는 관계와 느낌이 진리를 받아들이고 세상을 해석해내는 직관적 사고였다면 이제는 논리적, 이성적, 추상적 사고로 옮겨지게 됩니다. 유년기의 시절에는 담당 교역자나 선생님이 전해주는 성경 이야기의 내용을 비판 없이 수용했습니다. 그러나 소년기로 접어들면서 진리는 나와의 관계가 신뢰할 만하고 권위 있는 부모님이 말한다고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내용이 나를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납득할 수 있어야 진리로 받아들이는 시기로 변한다고 합니다. 사춘기가 이러한 특징이 나타나는 대표적인 변화이죠. 이처럼 소년기는 아이들의 사고체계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내가 왜? 라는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는 거죠. 따라서 소년기의 아이들에게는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는 것만으로는 이전과 같이 신앙교육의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에게는 성경 이야기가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 분인지에 대해 스스로 발견할 수 있도록 함께 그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의 교사는 아이들을 앞에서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질문하고 의심하고 고민하며 신앙의 길을 같이 걸어가는 친구 또는 그 길을 먼저 경험한 선배로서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소년기의 아이들에게 성경과 신앙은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질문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소년기의 아이들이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사고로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에 대해 정죄하거나 믿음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탐구하며 자기 고백적으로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가는 당연한 과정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역할을 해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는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어야 하죠. 또한 비슷한 고민을 했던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신앙의 선배로서 신앙의 체험들을 간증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소년부 선생님들께서는 예전에 청소년기 아이들의 특징이라고 생각했던 모습들이 요즘 소년부 아이들에게서 많이 보인다는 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전보다 아이들은 더 빠르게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내적인 모습도 많이 성숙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사춘기의 시기가 빨라졌다는 말이죠. 따라서 소년부 아이들을 대할 때 예민해진 아이들의 모습을 이해하고 권위적인 모습과 가르치려는 자세보다는 때로는 친구처럼, 선배처럼 고민을 들어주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활동들이 소년기의 특성에 맞는 적당한 활동들의 예시입니다. 이쯤 되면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온라인에서 만나야 하는 것도 알겠고 아이들의 특성도 알았으니 이야기를 해야겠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 온라인 반모임을 잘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 여쭤보면 제각기 다른 방법으로 대화를 하고 계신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선생님은 아이들과 자유롭게 이런저런 사소한 이야기를 하다가 끝이 난다고 합니다. 또 다른 선생님은 그날의 주제를 정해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꿈 같은 거 말이죠. 또 다른 선생님께서는 설교 말씀을 가지고 선생님께서 묵상하신 것을 나누시기도 합니다. 또 다른 선생님은 그날 모임을 위한 PPT와 활동 자료들을 미리 준비하셔서 진행하기도 하시죠. 차세대 아이들과 대화하는 이야기의 주제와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과는 지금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게 정신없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고, 아주 단순한 이야기, 설교 시간에 들었던 성경 이야기에 대해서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고학년 아이들과는 연예인 이야기나 스포츠 이야기, 때로는 조금 진솔한 이야기를 더 나눌 수 있겠죠. 그러나 모든 교사가 동일한 방법으로 아이들과 반 모임을 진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교사와 나를 비교할 필요는 없단 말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며 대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세대 교사로서 아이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 아이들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경험합니다.
요한 1서 1장 3절의 말씀은 우리들을 하나님과의 사귐에 초청합니다. 요한 1서 1장 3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여기서 사귐은 단순히 이야기를 나누거나 식사를 같이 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사귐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 코이노니아는 공통의 관심사와 공통 목적을 기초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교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요한 1서의 저자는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함께 먹고 마시며 사람들과 사귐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를 통해 이 땅에 생명으로 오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차세대 아이들과 대화하는 것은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 전하는 자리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만남이 앞서 말씀드렸던 인격적인 마주함을 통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대화하며 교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선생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대화하고 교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교사의 인격적인 만남은 곧 아이들과 교사의 인격적인 만남에서 전해지게 됩니다. 그 만남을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대화의 장소가 현장이던 온라인이던 상관없이 말입니다. 아이들과 대화하는 방법, 기술도 중요하지만 먼저 우리 모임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교사로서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대화와 풍성한 교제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의 풍성한 교제 안에 있다면 아이들과 대화하는 가운데 그 은혜가 아이들에게도 전해질 것이고 아이들도 그 시간 하나님과의 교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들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이루어지는 대화만으로도 차세대 교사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교회 교육 현장연구소 소장으로 계시고 예수 길벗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이호은 목사님은 교회 교육의 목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 교육의 목표는 늘 한 가지다. 어떤 상황, 어떤 시절, 어떤 시대에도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는 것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요람에서 무덤까지 사는 것이 아니라 요람에서 영원까지 사는 존재이다. 우리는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자라가는 것이다. 우리의 교육은 평생 교육이 아니라 영생의 교육, 영원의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19와 같은 전염병으로 삶의 환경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지금처럼 앞으로 차세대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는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교육은 가까운 미래를 위한 교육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시간을 위한 교육입니다. 당장 다음 주에 차세대 아이들과 함께 나눈 대화가 아이들에게는 영원히 기억에 남을 귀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차세대 교사로 아이들과 함께 나누는 대화, 그 대화를 통해 아이들이 1년, 2년이 아니라 앞으로 영원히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앞서 선생님들께 제안드린 것 기억하고 계시죠? 한 달에 2번 이상 정기적으로 반 모임을 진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과 만나는데 힘쓰는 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만남이 아이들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되고 내가 인격적으로 만난 하나님을 아이들에게 잘 전하는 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운 마음도 있고 기대가 되는 마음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세대 교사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가는 그 자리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 대화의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차세대 아이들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할 일은 아이들과 더 자주 만나고 더 자주 이야기하는 대화하는 교사가 되는데 힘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화의 시간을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귀한 교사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교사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